네, 저는 그 초등학교, 중학교를 증평에서 다녔고, 고등학교를 서울서 다니다가 군대에서 제대하고 87년도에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우리 외룡마을과 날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쭉 생활하면서 이장한 지는 한 6년 차 이장이고, 나름대로 참 뭐 동네 주민분들은 마음에 드실지 안 드실지는 몰라도 나름대로 참 열심히 하고 있고, 지금까지 그래도 많은 성과를 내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은 마을 지명 이름이 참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용강리라는 마을도 있고, 외룡마을이라는 마을도 있고, 용문이라는 마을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이름이 있는데, 특히 그 외룡마을이라는 그 단어는 지금 저희들이 그 행정 개편상 지금 용강 3리로 돼 있지만 용강 1, 2라는 마을하고 사실 한 동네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 마을에 용강 1, 2하고 3, 2 사이에 경계에 등선이 있는데, 그 등선이 용의 형태를 갖고 있는데, 그를 반을 딱 나눠 보면은 한쪽은 암용, 한쪽은 순용. 그래갖고 우리가 이제 안쪽에 있는 마을을 이제 안용문이라 그래갖고 용강 1, 2가 안용문이 외룡 1, 2를 쓰고 있고, 우리가 이제 바깥 용문이 산다 그래갖고 바깥 했고 용강 3, 2를 외룡마을이라고 쓰고 있는 겁니다. 전설이 있다면 여기에 이제 그 어르신들이 말씀하시는 귀달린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 사실 아닐 수도 있는 얘기지만은 그 당시 어른들이 이 나무에 한 나무 가운데 물이 항상 고여 있습니다. 희한하게. 저도 봤습니다, 그거는. 근데 지금은 너무 커갖고 그 나무가 사실 여기 소멸된데, 그 가운데 물이 항상 있는데 거기에 꼭 뱀이 한 마리 희한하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뱀이 적은 뱀도 아니고 사실 상당히 큰 뱀인데, 그래서 어르신들이 저거는 이 나무를 동네를 지켜주고 뭐 이런 귀달린 뱀이다. 사람 소리만 나면 잽싸게 도망가고 그러니까는, 그래서 전설이 있는 거지 정확히 뭐 그게 뭐 귀달린 뱀이겠습니까 뭐. <laughs> 아, 저희 오리나무가 사실은 그 동네 한가운데 상징적인 나무였습니다. 사실 느티나무도 물론 상징적인 나무지만은 그 안타깝게도 거기 그 어떤 무슨 이유인지는 몰라도 그 좋던 오리나무가 소멸됐습니다. 근데 당시 그 주민분들은 그 나무를 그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새마을운동의 역효과라고도 볼 수 있는 어떤 그, 근데 사실 나무가 너무 웅장해서 정말 동네 한가운데 상징적인 나무였는데 좀 이렇게 안타깝게도 지금은 소멸이 돼서 지금 저희가 아마 형태는 좀 남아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걸 미관상 경관상 좀 이렇게 하고 싶어도 어르신들의 그 만류에 내려오는 뭐 전설에 의해서 아직까지도 그 형태만 남아 있고 그냥 그대로 보존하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제가 그걸 딱 어떻게 말씀을 못 드리고, 어르신들이 다 동네에 그것은 그러니까 옛날에 뭐 그 뭐랄까 그 쥐불놀이하고 뭐 이런 물을 다 거기 가서 기원 빌고 그 나무한테 막 그런 건데, 거기에 좀 더 터도 있고 그래서 항상 어르신들이 많이 가서 그 나무에 대한 어떤 동네의 어떤 안정과 주민분들의 건강을 하여튼 기원했던 나무인데 어느 순간에 나무가 하여튼 소멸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형태만 남아 있는 것뿐입니다. 지금은. 예, 지금도 참 한편으로 지나가면서 동민분들이 지금도 아직까지도 아직 많이 아쉬워하는 나무 중에 한 그루의 나무입니다. 어떤 모든 마을 보면 다 우여곡절을 다 겪습니다. 어떤 사업을 하다 보면. 근데 저희 마을도 마찬가지로 그 많은 돈이 들어올 줄 모르고 어른들은 처음에는 좀 반신반의했던 분인데, 지금은 저희가 5억도 끝냈고 또 안전한 마을 만들기 사업에서 10억도 끝냈고 또 마을 종합 만들기 10억을 내년부터 또 시작합니다. 이게 사실은 저 혼자만이 되는 일이 아니고 우리 주민 여러분들이 엄청난 그 도움에 필요한 거고, 여기에 덧붙인다면 증평군이라는 데서 정말로 저희들한테 어떤 많은 정보를 주고, 그래서 군이 앞에서 끌어주고 주민분들 좀 잘 따라가주는 마을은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마을도 하면은 정말 지금보다 농촌 마을이 더 많이 깨끗해지고 아름다운 마을이 할 수 있다고 저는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차후로 지금도 또 아직까지 지금 뭐 밝힐 수는 없지만은 큰 사업도 하나 진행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민분들이 지금은 저보다 먼저 나서 가지고 지금 왜 이제 다른 사람 뭐 할 거야 뭐 이렇게 물어보고 뭐 할 수 있는 게 뭐야 이렇게 하고, 주민분들이 어떤 역량적이라든가 어떤 게 많이 발전됐다고 저는 정말로 마을이 깨끗해지는 것도 좋지고 아름다운 마을이 만들어지는 것도 좋지만은 우리 동네 주민분들이 하나의 어떤 생각이 좀 바뀌었다는 거, 지금보다는 좀 더 마을을 좀 많이 깨끗하게 할 수 있다, 우리가 지금보다는 좀 더 나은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기대를 갖고 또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저는 가장 큰 수확이라고 생각해요.
옛날 어르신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근데 젊으신 분들은 이게 사실 이게 뭐야 하고 의아하실지 모르는데, 이게 말 그대로 변바가지, 나쁘면 좀 더 강하게 악센트를 넣으면 똥바가지. <laughs> 이게 똥바가지입니다, 이게 사실은. 근데 이게 사실은 옛날에 지금은 좀 뭐 화장실이 고급 화장실을 돼 있어갖고 지금은 볼일을 잘 보지만, 옛날에는 손 수세식 화장실로 돼 있어서 소변 대변 다 같이 모아놔갖고 이 버릴 데가 마땅치 않아 가지고 비료로 사용했습니다, 이걸. 그래서 저희들이 이거를 제가 참 흉내내기가 참 좀 어려운데, 사실은 이게 지게에다가 똥장군 바가지를 퍼가지고 이렇게 벗어 지게로 지고 밭에 가서 참깨, 고추 뭐 이런데 비료 대신 쓰는 용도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울, 흔히 말하는 저울. 이게 어느 옛날에 저희 그러니까 이장님들이 그 많이 사용했습니다. 이게 사실 비료 같은 거를 정부에서 보조로 나와주면은 배포해 줄 때, 지금은 본인들이 사고 싶은 만큼 사는 거 쓰지만 전에는 땅이 얼만큼에 따라서 비료를 얼마큼 주고 적게 주고 이렇게 표시할 때 쓰는 가장 많이 용도로 쓰인 이게 저울대입니다. 저울. 근데 지금은 아마 이거 보시기가 사실 극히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게 아마 한 50대 이상 되신 분들은 아마 기억은 나시겠지만은, 요게 저울대고 요게 저울추입니다. 저울추. 요렇게 걸어서 이렇게 걸어서 여기다가 어떤 물건을 걸어 올려 갖고 무게를 재주는 거. 이게 수평이 딱 돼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끼우면 얘가 많았겠죠? 이렇게 끼우면 얘가 적겠죠? 여기에 저울대입니다. 자, 요거는 숫대. 이게 말고 숫대라고 부르는 건데, 어르신들이 이제 지금은 어떤 논둑을 풀을 깎을 때는 예초기를 깎지만은 전에는 낫을 가지고 낫을 두 자루 세 자루씩 갖고 나가서 싹 갈아놓고 교대로 낫을 사용해서 논둑 풀을 깎을 때 쓰는 거고, 집에 가정용에서는 주방 가구 쓸 때, 칼, 법칼 쓸 때 요걸 사용 용도를 쓰고 있는 숫대라고 합니다. 자, 요거 귀엽죠? <laughs> 요거는 아주머니들이 크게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작은 용도로 쓰는 이게 낫입니다. 낫. 예를 들어서 뭐 봄에 쑥나물 캐러 가시고, 뭐 고사리 캐러 가시고, 뭐 채취나물 캐러 가실 때 가장 많이 아주머니들이 한 가지 더 없어. 여기 대소코리 여기에 담아서 이렇게 들고 가면 제격이겠죠. 이렇게 해서 갖고 나가시는 이 낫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역시 지금은 어떤 플라스틱 용도로 많이 사용하고 쓰겠지만 옛날에는 다 손수 이걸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이거를 진짜 말을 뭐 바구니라고 불러도 하지만은 옛날에 아주머니 어르신들은 할머니들은 대소코리라고 부를 거예요 아마. 이걸 만들어서 쑥이나 나물 가서 뜯으러 다닐 때 갖고 다니는 용도. 역시 요거는 사실 귀한 겁니다. 저도 이거는 사실 잘 못 보는 적인데 저희 동네 어떤 아주머니가 무려 60년 전에 이게 시집 올 때 갖고 오셨다는 용도인데 지금은 여기다가 과일도 넣어서 드시고 뭐 다용도로 쓰고 있는 바구니입니다. 이것도. 자, 제일 궁금한 거. 자, 요거. 요 담배 피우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 이게 담배 심을 때 가장 많이 썼던 용도입니다. 기구, 농기계라고 하는데, 자, 이거 사용법 간단합니다. 담배 옛날 농사 저으신 분들은 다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해서 딱 해서 벌려주면은 밑에 구덩이가 파지면은 담배 모를 하나씩 심어주는 겁니다. 특별히 딱히 뭐 기술이 필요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힘 있는 분들은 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농기계입니다. 사실은 그 당시에는. 근데 저희가 이거 사용한 지가 제가 한 40년 전에 본 농기계 기구입니다. 이게. 지금은 아마 이거 쓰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이게 참 오래된 거. 저도 이거 보는 순간 옛날 40년 생각이 납니다. 저도 담배 풀 뽑으러 엄청 다녔습니다. 역시 이 똥바가지가 최고 아니겠습니까? 이거 사실 저는 사실 사용하지는 않았고 저희 아버님이 하는 걸 제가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근데 저희 시대에는 참 행복해서 이제 이거를 사용을 안 했고, 저희 아버님 세대 분들은 사실 이거를 정말 많이 사용했을 겁니다.